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에 낟알이 영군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을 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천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느님의 복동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서로 인사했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새로 이렇게 성당에 첫걸음을 하신 여러분들도 복동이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그 최민식 씨가 주연으로 나온 영화 중에 범죄의 재구성인가요? 그때 이제 같은 최씨 성을 가진 사람 만나서 이렇게 물어보죠. 실례지만 어디 최씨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나면 이제 본관, 이 가문, 족보 이런 거 따지잖아요. 옛날에는 좀 그런 게 더 많았죠. 그래서 우리의 신원에 대해서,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싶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의 신원, 우리의 정체에 대해서 어떻게 드러냅니까? 우리는 누구를 닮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하느님을 닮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어가는 게 마땅하고 자연스러워요? 하느님을 닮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이 하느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씨앗 이야기를 해주세요. 밀을 뿌렸는데 그 밀이 자라서 이렇게 크게 돼서 나중에 추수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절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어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느님을 닮았으니까 하느님을 닮아가는 거는 자연스럽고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게 우리의 정체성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을 닮은 존재로 닮아가려고 한다면 항상 성경이 말해주고 있는 바는, 그리고 또 우리가 실제로도 경험하는 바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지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닮아가는 길은 뭐를 통해서 닮아가요? 가족들이 서로 닮았어. 왜 닮았죠? 부부가 닮았어. 10년, 20년, 30년 같이 산 부부가 닮았어. 왜 닮았을까요? 서로 미워했기 때문에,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닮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이 되어가게끔, 하느님을 닮아가게끔 만들어주는 힘입니다. 그게 우리 삶의 진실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느님을 닮아가는 길에서 하느님을 모든 것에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지 않고 나만 사랑해. 자기중심적이야. 이기적이야. 나만 중요해. 나만 사랑하고 그 잘못된 사랑이잖아요. 이런 상태를 성경은 뭐라고 말해줘요? 죄다라고 말해줘요. 죄 중에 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행동하기 이전에, 죄를 범죄하기 이전에 이미 죄 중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 내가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지 않고 나만 사랑하는 상태에 있었다는 거죠. 그걸 성경은 죄라고 말해줍니다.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았어. 그게 죄라는 거예요. 남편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았어. 죄죠. 자녀를 나처럼 사랑하지 않았어. 부모님을 나처럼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지 않아요. 그걸 죄라고 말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 말고 다른 걸 더 사랑하는 거죠. 결국에는 그게 세상적인 여러 가지 물질적인 것들, 재산, 명예, 권력 이런 것들일 수 있지만 그 속 알맹이를 보면 결국 나 자신인 거죠. 그것을 성경은 죄라고 말해주는데 우리가 이 죄로부터 구원받은 사람들인 거죠. 우리를 이 죄로부터 누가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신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저렇게 십자가에 달리신 거고 우리 대신 죽음을 겪으시는 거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느님의 사랑이 죄악과 죽음의 힘을 이긴다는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잘 되어 갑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비록 범죄하지만 잘 하느님을 닮아가질 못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항상 하느님을 잘 닮아가나요? 네, 한 번도 저는 화낸 적도 없고요. 한 번도 남들에게 손해 끼친 적도 없고 저는 완전하게 살고 있습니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실 성당 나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로 직천당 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죄나 잘못이나 이런 것들을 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에게 모든 나의 그런 허물을 다 씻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를 잘 되어가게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의 이런 사랑은 나에게 항상 어떻게 충만하게 되는가 하면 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신다는 거죠. 요모양 요꼴, 내가 볼 때도 내가 싫어. 그런데 하느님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해 주셔요. 그래서 나도 나를 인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닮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내가 내 기준에도 못 미치지만 하느님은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셔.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어. 본래 우리는 하느님을 닮았고 하느님을 닮아갈 존재야. 그리고 이미 완성된 모습을 하느님께서는 나를 그렇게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비록 내가 하나님을 닮았고 닮아가는 그 과정에서 뭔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뭐 범죄할지라도 하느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내치지 않으시고 너는 아직 되어가는 중이야 라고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을 어떤 때는 내가 좀 한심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세요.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하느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느님이 나를 사랑하는데 내가 나를 못 사랑해요? 하느님의 사랑으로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하느님의 사랑의 방식은 두 번째로 이렇게 공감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감정, 우리의 이 정서랑 같이 느끼신다는 거죠. 그래서 살다 보면 우리가 착하게 살고 선하게 살고 이렇게 지혜롭게 살려고 하느님을 닮아가려고 열심히 살다 보는데 어떤 때는 막 억울한 일을 당하고 슬픈 일도 당하고 화나는 일도 우리가 생기게 되고 또 때로는 뭐 기쁜 일도 생기고 즐거운 일도 생깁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감정이 일어나게 되는데 하느님은 그 감정을 우리랑 같이 나누신다는 거죠. 그래서 나도 나를 사랑할 때 나의 감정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그 소중하게 여기는가, 어떻게 내가 나의 감정과 공감하는가, 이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화가 났어요. 근데 화를 내가 억지로 막 누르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이런 데서 이렇게 화내는 교양 없는 사람이 아니야 하면서 꾹꾹 눌렀어요. 그리고 부정을 했어. 근데 엉뚱하게 그 화가 집에 들어와서 만만한 내 남편이나 아내나 뭐 아니면 자녀들에게 그거를 나도 모르게 갑자기 조그만 실수한 걸 갖고서 확 쏟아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감정을 내가 억누르고 자꾸 부정했더니 엉뚱한 데서 이게 터질 수 있습니다. 아, 그래, 그럼 대놓고 감정을 잘 표현해야겠구나. 그래서 그냥 조금만 화나면 바로바로 풀어버려. 아, 난 뒤끝 없는 사람이야. 그리고 막 그냥 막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어디서 진상짓 떨고 그래. 아우, 속 시원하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블랙리스트에 오르잖아요. 어우, 저희 성깔 장난 아니야. 좀 뭐, 저 사회생활 같이 하기 힘들어. 막 이렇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제 거리를 둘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 감정을 공감한다고 하는 것은 억누르지도 않고 사로잡히지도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느님을 닮은 존재예요. 그리고 하느님을 닮아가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겪든지 이미 우리는 영원한 사랑 속에 있는 영원한 하느님의 나라를 이미 차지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그 감정들을 적절하게 겪어나갑니다. 그러니까 슬픔은 슬픔대로, 기쁨은 기쁨대로 겪어나가는데 슬픈 일이 이미 지나갔어. 과거가 됐어. 그리고 내가 슬픔을 적절하게 이미 표현했어. 그런데도 여전히 슬픔에 사로잡혀 있거나 슬픔을 억누르고 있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쁜 일을 겪었어. 근데 기쁜 일은 지나갔어 이미. 근데 계속 기쁨을 이렇게 기쁨이 그 일에 계속 사로잡혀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기뻐하고 한 번 슬퍼하고 뭐 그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게 전부인 것처럼 여기지 말라는 거죠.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희노애락의 감정을 느끼는데 슬픈 일을 겪고 슬픈 감정이 들었는데 그게 하나야, 그게 전부야 나한테. 그거는 내 감정을 제대로 공감해 주는 게 아니에요. 기쁜 일을 겪었는데 그게 전부야, 항상 그런 것 같아. 그런 것도 아니에요, 인생은. 그래서 적절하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느끼듯이 우리 감정을 적절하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표현하고 적절하게 이렇게 느끼시면 됩니다. 그게 나의 감정을 잘 공감해주는 방법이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하느님의 사랑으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 하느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보면 잘 경청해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뭘 원하고 뭘 내가 어려워하고 내가 뭘 희망하는지 하느님께서 이렇게 경청해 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느님께서 경청해 주십니다. 그래서 나도 역시 나를 사랑할 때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거죠. 여러분의 우리의 마음 속에서 어떤 소리가 나오겠어요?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다는 소리인 거예요, 실제로는. 경청하는 사람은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내가 사랑으로 어떤 일을 할까를 잘 알아듣습니다. 뭐 크고 위대한 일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사랑으로 어떻게 처신할까, 이게 중요한 거죠. 지금 내 눈앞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사랑으로 내가 어떻게 이 사람과 소통하고 대화하고 친교를 이루는 것이 옳은 일인가, 그것을 귀 기울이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은 사실 어렵지 않죠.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적용하면 됩니다. 내가 당해서 싫은 일을 하지 않는 거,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는 거, 그걸 적용시키는 거죠. 그래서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거, 경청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도 나 자신을 인정하고 내 자신의 마음에 공감하고 내 자신의 사랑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똑같은 사랑으로 내 가족들에게 해줍니다. 내 남편을, 내 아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 줍니다. 이웃집 남편하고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내한테 사랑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그런 사랑으로 남편을 길들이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녀를 나의 기준에 인정받는 자녀로 키우기 위해서 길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느님께로부터 인정받고 있다는 거예요. 사회는 공짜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다 조건이 걸려 있어요. 인정받기 위한 조건이. 그래서 그 인정받기 위한 조건을 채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참사랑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조건이 수시로 조건의 기준선이 바뀔 수도 있고 상황이 바뀌어서 더 이상 그런 기준이 허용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열심히 노력했다가 또 바뀌니까 인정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뭔가 또 열심히 하고, 이런 것들은 우리에게 참된 평화나 참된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하죠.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인정받는다고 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여러분이 인정받으니까 남편이나 아내나 자녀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죠. 그리고 그들의 감정에 잘 공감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소리에 잘 경청하셔서 사랑을 실천하셔야겠습니다. 하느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는 거죠. 성장의 목적은 나다를 영글게 만드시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먹이는 겁니다. 또 큰 가지를 뻗어서 많은 사람들이 쉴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어가는 거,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 있으면 그렇게 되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나만 그렇게 되어가는 게 아니라 함께 그렇게 잘 되어가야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겠습니다.